안녕하세요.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. 속보입니다. 오늘은 팔월 이십삼일까지 주민센터에서 이것을 신청하면 월 삼십만 원의 정부지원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. 신청은 팔월 이십삼일까지 신청하셔야 하며 유의사항도 잘 확인하시고 여러 조건도 갖춰야 하는데요. 이것을 신청하면 정부에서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을 그냥 주는데요. 이 정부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는 유의사항도 잘 참고하셔야 합니다. 온라인 신청 접수도 가능하며 오프라인 방문 신청도 가능합니다. 어떤 정부 지원금인지 꼼꼼히 잘 체크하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정부에서는 자산형성 지원 사업이라고 했어. 저소득 취약계층이 가입할 수 있는 고금리 적금 통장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희망저축계좌 일입니다. 희망저축계좌 일 지원 대상으로는 일하는 생계급여, 의료급여 수급자가 대상입니다. 지원금액은 삼 년 동안 매월 본인이 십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 지원금 삼십만 원을 지원해주며 만기 때 저축한 금액의 네 배인 최대 천사백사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유의사항도 있습니다. 통장 가입 기간 동안 삼 년간 근로를 계속 유지해야 하며 삼 년 후에 생계급여, 의료급여 수급자에서 탈수급을 해야 하는 조건으로 만기 지급 금액이 지급됩니다. 다음 희망저축계좌 이입니다. 희망저축계좌 이 지원 대상으로는 일하는 주거급여, 교육급여 수급자 또는 차상위계층 가구가 지원 대상입니다. 지원금액을 보게 되면 본인이 매월 삼 년간 매월 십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지원금 십만 원을 지원해 최대 칠백이십만 원을 지원받습니다. 중요 사항으로는 근로활동을 지속하면서 교육 및 사례관리 이수와 지원금 사용용도 증빙 시 근로소득장려금이 월 십만 원 추가 적립돼 삼 년 만기 시 칠백이십만 원 플러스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기간은 희망저축계좌 일은 팔월 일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며 희망저축계좌 이는 팔월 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신청하시면 됩니다. 신청 방법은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 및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원금의 두 배에서 네 배를 지급하는 정부의 자산형성 지원사업 적금 통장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저소득층에겐 칠백육십만 원, 기초수급자는 천사백사십만 원을 지급하는데요. 유의사항 꼼꼼히 잘 확인하시고 정부지원 적금통장 잘 확인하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